자, 지금 시간이 2022년 9월 30일 금요일 오후 3시 17분입니다. 다우지수 월봉은 뭐 더 이상 할 얘기 없어요. 이건 뭐 내리든 오르든 상관없어요. 낙폭과대입니다. 지금 위치 자체가 낙폭과대인데, 그러고 보면은 다우지수는 지난 분기에 저가를 깼는데 나스닥은 아직 지난 분기에 저가를 안 깼네요. 그게 차이예요. 그래서 잘하면 나스닥이 오늘 더 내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싱크를 한다고 하면. 자, 지금 이 월봉을 보시면 과도하게 떨어졌어요. 과도하게. 그래서 지금 상태라면 여기까지는 감아야 될 것 같아요. 29,000, 예, 29,000, 29,900이군요. 예, 한 3만까지는 감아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 한 800포 정도는 감아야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 상단선의 위치는 여기고 30,900선에 있고, 저가 깨면 이제 2m로 내려갈 수 있죠. 27,600 아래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상태에서 매도 잘하면, 본인이 매도 잘하면 적어도 이격은 해소해야 되니까 3만까지는 반등이 있어야 된다. 3만까지의 반등은 일단 허용한 뒤에 그 다음에 떨어질 건지 버틸 건지 이제 그걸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800포면 2%는 넘고 3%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 한 2.5% 정도의 반등은 여지를 둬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떨어지면 이제 진짜 하락이고, 그 전에 떨어지면 계속 긴가민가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한번 심사숙고 해보시고요. 만약에 다우지수가 800포 정도 올라야 된다 그러면 그 시간 동안 나스닥 지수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S&P도 같이 반등하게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월초에는 하방은 조심해보자. 월초에는 되도록 하방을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저는 일단 이게 하락이 끝난다면, 하락이 끝나는 흐름이라면 적어도 27,000대는 찍을 거라고 봐요. 27,000대. 예. 자, 월봉은 그렇고요. 자, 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주봉 뭐 저가 깨고 고가 낮추고 뭐 만족스럽죠. 예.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흐름에서 뭐 어떻게 그릴지는 이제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봉 자체는 나쁘지 않다. 근데 상단선이 그렇게 썩 날카롭게 생긴 건 아니라서 만약에 더 내리고 싶으면 각도를 좀 더 세워야 돼요. 그러니까 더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문제는 더 떨어지더라 하더라도, 문제는 월봉의 이격이 지금 벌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쉽지 않죠. 예. 보시면 여기 하단선이 있고 여기 상단선이 있는데 둘 다 안 강해요. 그러니까 저가를 방어할 의지도 없고 이 정도 각도면 고가를 방어하는 것도 쉽지 않아 보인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월봉이 지금 이격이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주봉의 고가가 뚫리면 일단 이격을 해소하기 위해서 올라갔다가 이제 다시 내리며 쏟아지는 그런 형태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상태에서는 공격적인 하방은 어렵다. 최소한 지속적 반등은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하방을 보지만 10월 초에는 일단 반등은 허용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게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예전에 코로나 터지고 나서 바이든 대통령 당선될 때 발표한 게 있어요. 예, 백신 엄청 좋은 거 나왔다고. 90% 이상 확률이 되는 백신이 나왔다고 엄청 자랑질을 했었거든요. 그때가 언제냐면 여기에요. 여기. 요 갭이 있습니다. 요 갭. 지금 제가 보는 건 요 갭이에요. 요 갭. 요 갭을 메꿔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때 고가가 28,495입니다. 예. 저는 이 갭만 봤어요. 이 갭만. 그래서 언젠가 이 갭을 메꾼다. 예, 이 갭은 메꿔야 되는 갭이라고 생각을 한 거고요. 지금 잘 보세요. 어디까지 왔는지. 거기까지 왔죠. 보이세요? 예, 이번 주에 지금 저가가 28,958입니다. 그게 보시면 여기 저가예요. 저가 28,900. 그쵸? 그러니까 이 갭을 메꾸는 거예요. 지금 이게 <laughs> 1년도 넘는 굉장히 긴 시간을 가지고 있는 갭인데, 예, 이걸 메꾼다는 거죠. 근데 메꿔야 되는 거는 28,200선까지 메꿔야 되니까 어쨌든 지금 만들어진 저가는 한 번 더 붕괴될 거다. 예, 그리고 이걸 메꾸면 월봉은 이제 오류가 없어지는 거죠. 예. 말도 안 되는 일이 이때 벌어진 거예요. 이걸 보고 봉을 왜 이렇게 그리지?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결국에는 거기까지 다시 왔습니다. 90% 넘는 백신. 예, 실제로는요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저희 가족 중에 안 사람만 백신을 맞고 나머지 셋은 백신을 안 맞았는데 코로나 다 걸렸어요. 그러니까 맞으나 안 맞으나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 얘기는 백신은 90%가 아니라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냥 맞은 거예요.
그러니 그때 올린 건 다 사기인 거죠. 자, 일봉은 음봉으로 끝났고요. 생각보다 별로 상단선이 발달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시초가에 누르지 않으면 좀 골치 아플 것 같긴 해요. 예, 이거는 답이 없어요. 지금 위에서 상단선 누르고 밑에서 하단선 받치고. 그래서 내릴 의지가 있으면 일단 좀 개파락에 나와야 될 것 같고, 개파락에 안 나오면 오리무중이다. 예, 제 생각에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오늘이 말일이니까 뭐 일봉이 어떻게 움직이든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상승해서 주봉이 약간 아랫꼬리가 길면서 양봉 쪽에 가깝게 움직이거나 양봉으로 전환을 하면 주봉은 올라가기 좋은 봉이 되는데, 문제는 월봉은 이격이 벌어져 있으니까 3만까지 다시 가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아마 초반에 주봉 저가 지키면서 3만까지 리턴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고려는 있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매수를 하고 싶다 그러면 오늘이 아니라 오늘 이제 주봉이 잘 발달하면 다음 주 월요일쯤에 상황을 보시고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고, 매도는 지금 자리는 진짜 매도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볼린저 밴드 20 하단선 아래에서 저는 매도 전략을 가져가는 건 굉장히 위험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도는 아니다. 그리고 매수자는 오늘 말고 오늘 결과를 확인하고 다음 주 월요일쯤에 시가를 보시고 나서 판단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 만약에 오늘 지수를 뺄 생각이 있다면 시초가를 개파락할 거다. 예, 개파락 안 하면 지금 상태에서는 별로 내리기 쉽지 않기 때문에 내리고 싶으면 개파락이 최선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갭을 좀 보세요. 갭을 보고 좀 내린다 싶으면 의지가 있는 거고, 개파락 안 나오면 골치 아프겠다 생각하시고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